자, 다 입전해 주시고 슉 버프, 음식, 또 같은 거 바르시고. 네, 속은 리벤볼.
10, 9, 8, 7, 6, 5, 4, 3, 2, 1.
자, 혹시나 정배되면 죽이지 마세요.
자, 감시자부터 감시자. 정배자 죽이지 마세요. 죽이면 안 됩니다.
정배됐어요.
양변해 주시고. 나이스.
각 파티 위치로 가주시고요.
한번 싸보자님이 정배 서브 보시는 거죠?
네.
오케이. 저번 주에 사고 났었죠. 사고 날 뻔했었죠, 정확하겐. 그러니까 탱커 뚜시님이 어글작 하는 그 겁을 날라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바로 붙지 마시고요. 파킹 되면 자유의지 먹고 들어가서 딜하시면 됩니다. 너무 초반부터 빠르게 하면 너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좀 천천히 부탁드릴게요. 1렘은.
동요조 따라가지 마세요. 돌아올 거예요. 일거리에서.
이쪽은 왜 안 나와? 우리 쪽은 왜 안 나오나요? 나왔다.
분명히 제가 지금 좀 고민이 있는데
어글 계신 분 붙여주세요.
네네네.
벨라에서 제가 무의 스타트를 안 하면은 어글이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요?
위험하죠.
그러면 용기대장 때 방벽 스타트를 할 수가 없는데.
그러네요. 그 뚜시님이 방벽 스타트하면 되지 않을까요?
천재인데?
오케이.
오케이, 그럼 용기대장은 뚜시님이 폭군이.
그리고 폭군이 옆에 가까이 오면요, 정배 상태를 하더라도 긴장하세요. 정배 풀리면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옆이라면. 오더하시는 분들이 항상 신경 쓰고 필요한 내용만 오더하시지만 공대원분들도 어느 정도 긴장을 가지고 경각심을 가지고 해주셔야 돼요. 너무 이렇게 넉넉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자, 영구 차단은 뭐 굳이 안 보셔도 됩니다. 심폭이 더 아파요. 영구 차단은 보지 말고 그냥 잡아주신다는 느낌으로.
먹을 드신 분 붙여주세요. 네.
자, 카백님이랑 뚜시님 그 탱징 그 본인이 찍을 수 있죠? 그 헷갈리지 않게 밀리들이.
일단 찍어놨어요. 제가 별, 투시 다시 동그.
네. 좋은 거죠.
Nice nice nice.
지금 교탁 2개입니다, 지금.
확인.
화질이 안 좋아가지고 안 보이네.
뭔 소리야?
아, 예, 예, 아닙니다.
어,
아니 그 2단계로 업글 해야 될 것 같은데 서버 부스트 이거. 예.
엄마님 들으셨죠? 저 했어요.
자, 알이 20개 깠습니다. 지금 10개 남았어요.
예.
사장님들 여유 되시면 카백님이랑 뚜시님한테 그 힐크리 띄워가지고 방어도 10% 게시 버프 좀 미리미리 좀 부탁드릴게요. 이따 벨라 때도 한 번 더 말씀드리긴 할 겁니다. 여기서도 좀 미리 할 수 있으니까 작업을 미리 이따가 알 몇 개 안 남을 때 좀 부탁드릴게요. 1레필로 크리 띄워주면 되죠. 그리고 알 몇 개 안 남았을 때 좀 미리미리 근딜 보호막이랑 좀 이렇게 해서 어제 분노작은 다 돼 있으니까 템포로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알 5개 남았어요.
마지막 정배.
마지막 정배 확인. 자, 4개 남았습니다.
자, 진짜 딜전분들 조금만 천천히 딜해줘요. 뚜시님 확실히 좀 어글 확보되면.
자, 3개 남았어요.
배추님 여기 맡아주세요. 배추님이 좀 맡아주세요. 이렇게 남은 거 확인.
자, 민자씨님이 카빙님, 섬뜩한 힐님이 뚜시다시님, 이거 게시 여기 1렘은 두 분이 좀 지금부터 띄워주세요. 지금부터 힐크리.
자, 마지막 R, 마지막 R 갑니다.
검정 스트리밍 합니다.
자, 공포 돌리고 밀리들 이제 슬슬 준비하고 분노자. 바로 딜하는 거 아니에요. 파킹 되고 좀 부탁드릴게요. 알 깠어요.
고정 쓰지 마시고.
자, 자유의지 먹고 지금부터요. 붙어주세요. 반가 놓고 쭉.
이렇게 딜 시작.
자, 머리 조심해요. 어글 어글 어글.
자, 조금 아이씨.
아, 씨.
뭐야?
자, 딜컷이야, 딜컷. 지금 2억을 아직 못 먹었잖아요, 뚜시가.
이거 바꿔야 되겠다.
뚜시 지금 저랑 가까워요. 저 스턴이에요.
어떻게.
같이 안 맞게.
아, 안녕님 어떻게. 아,
자, 말 걸었어요.
아드레날린 자는 포탈 타야
너무 늦었어.
안 넣어도 되나요?
됩니다.
네파리우스의 타락이 뿌리를 내려.
네, 실좀 안 받겠습니다.
확인.
난 나 자신을 통제할 수가
자, 하고 먹고.
자, 전투 시작 35초 전. 자, 보호막 맞춰서 좀 잘 부탁드리고.
부탁이다. 도망쳐라! 내가 자제력을 완전히 잃기 전에 내 가슴속에 검은 불길이 끓고 있다.
양유비님이랑 안녕님, 그리고 얌피님,
내뿜어야만 해.
자, 지금 물통 킬게요, 미리. 어차피 물통 시간 남으니까 지금 물통 먹으세요.
백성민님까지 저만 힐 보세요.
아드레날린은 포탈.
자, 10초 남았어요.
자, 10초.
이거 멘트 작업해 주셔야 돼요.
파괴, 죽음, 군주의 분노를 두려워하라.
5, 4, 3, 2, 1.
안 돼, 난 싸워야 해.
자, 강분 먹고
알렉스트라스 도와주소서.
방가 놓고 3, 2, 1 갈게요.
난 싸워야 해.
고고. 방가 넣어주고.
용서해라.
자, 어글 신경 두
어글은 괜찮아요.
죄값을 치르게 될 것이다.
자, 빡대려 해볼게요. 자, 축복 키고. 자, 무이 키고. 녹여볼게요, 한번.
메롱엄마님, 아드레날린.
메롱님, 아들.
네파리우스가 나를 강하게 만들었다.
포탈 타셔야 돼요, 메롱마님.
내 혈관에 네파리우스의 증오와 검은 바위 부족의 분노가 흐르고 있다.
포탈 끝까지 해주시고.
아유.
아이,
안녕님.
그 소환조 좀 역삼순으로.
감사합니다.
너희 같은 놈들이 올 것은 아니야.
자, 어글 드셔주시고, 새끼용 광부터 칠 겁니다.
자, 별 위치 보세요, 별 위치.
새끼용 광부터.
여기서 태어날 거예요.
야!
사침 좀 따주시고. 들어가고. 배추 생복 하나 올리고, 용기 하나. 배추 온탱. 지금 뚜시타시님 어글은 좀 낮으니까 배추랑 카빙 그리고 킬렘 요런 느낌으로 갈 거예요. 요렇게 가요. 킬렘 힐, 킬렘 주격.
자, 보막 감아주시고.
흑대나 어글 조금만 조심하자. 흑대나 저보다는 밑으로. 딜 욕심 부리지 마세요, 오늘 지금. 카빙 온탱. 배추 뚜시타시 올라가고, 오케이. 딜 조금 빡세게 하셔도 돼요, 딜전분들. 지금 4탱까지는 올라왔는데, 네, 막역 박으시고.
왼쪽 오른쪽 빠지세요. 잡고.
자, 이동, 이동, 이동. 그, 이렇게 자리 잡을게요.
자, 딜하러 갈게요.
국내 10초 전 저 먼저 들어갈게요.
네.
안불 지금 쏘고.
자기 중첩을 확인해야 됩니다.
도발하시 3초 전.
5중첩,
도발픽, 도발픽.
배추 도발, 배추 도발, 배추 도발. 오케이.
6중첩 빠기고 빠지고.
가만히 있어요. 맞을 때까지. 배추 잘 주고, 배추 잘 주고. 위치로 가세요. 뚜시다시랑 배추님.
오늘 저 무슨 날이네요.
뚜시다시님의
조금만 집중합시다.
대표님이 폭날 봐주셔야 돼요.
자, 보막 그만 주고.
저 떨어졌어요.
아유.
킬레님도 들어오세요. 폭날 자리로. 자, 두 분 오시고, 킬레님도 오시고. 배추 도발부터 해, 배추 도발부터 해.
자, 폭날 8초 전.
오케이. 배추 어글 먹어. 킬레님 오케이. 자, 아직 폼날 안 왔어요. 계속 어글 먹어요, 두 분.
자, 폭날 왔고.
오케이, good. 네, 마무리 갑시다.
예.
흑대남님 아니다. 어글 괜찮아요.
폭날 시간 많이 있어요.
오케이.
아, 마무리. 나이스.
부시님 떨어졌어요.
네, 지금 석화 먹고 새끼용들한테 지금
마침 내려오네요.
오케이. 오케이, 어글 먹었고 힐 넣어주고. 자, 파킹부터. 자, 딜 천천히 하러 가요. 자, 지금 반갑 넣어주고.
부시님 도발.
끝났어요.
아, 오케이. 괜찮아, 그냥 가요. 아니, 어글 먹어요. 두신이 같이 저랑 같이. 도발해주시고, 두신이. 자, 폭날탱 도발할게요. 폭날탱 도발. 오케이.
자, 폭날 3초 전.
아, 이거 다시 도발해요. 전도라도 해.
자, 괜찮아.
이거, 오케이.
부탱이 탱 보면 돼. 그냥 부탱이 탱 봐요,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탱이 탱 볼게요. 자, 멘탱 바뀌었습니다. 킬렘님으로. 그냥 이대로 가면 돼요.
네, 이거 제가 어글 복수 한번 할게요. 다시 그냥 원래대로 카빙 멘탱.
여기. 방금 푼 거 와요. 멘탱. 오케이, 나이스.
폭날.
오케이. 칼 끊어요, 뚜시님도.
자, 폭날 4초 전. 3, 2, 곧 나올 거예요. 아직 안 나왔고.
오케이.
이제 나왔고.
흑대남 조금만 조심. 나 혹시 모르니까 전화 한번 날릴게. 흑대남 지금 어글 거의 다 왔어.
자, 폭날 14초 전. 나이스.
아, 진짜. 설명 잘 싸주시고, 양꾼분들.
자, 좋습니다. 1평 바로 준비. 1평. 나이스. 자, 2평 준비합니다. 안 불렀고. 자, 2평. 좋아요. 자, 폭락 5초 전.
폭날 도발. 오케이. 칼 끊을게요.
자, 3평. 자, 다음 1평이에요.
이번만 해주면 돼요, 양푼은.
1평. 좋아요. 다음 2평입니다. 자, 2평. 좋아요. 폭락 8초 전. 좀 일찍 당기긴 했는데 괜찮아요. 그대로 갈게요. 잠깐 칼 끊고.
칼 끊었어. 오케이. 마무리.
3평.
제발 회복.
아우 씨발 진짜 씨.
아, 성경님 안녕하세요.
괜찮아. 자, 어글 조심하고 자리부터 잡을게요. 2어글장 유지해주시고.
이렇게 벽에 붙어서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힐러분들 힐 되죠?
해제. 자, 2어글을 절대 넘으시면 안 돼요. 1평. 나이스. 자, 다음 2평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숨으세요. 미리 숨으세요. 뭐 나올지 몰라요. 세태주만 마음에 준비하시고.
자, 동결.
동결.
어글 조심해요. 동결. 공속이 매우 느립니다. 탱은.
저 준비해야 되겠네요.
자, 2번 브레스 10초 전.
자, 미리 숨으시고 이번에 세태일 경우에 딜러분들은 나오시는 거예요.
3번 평정.
만약에 세태면 딜러분들 아니다. 투시다시 충분하다. 마음의 준비만 하세요. 세태 올 수도 있다는 마음의 준비만. 아, 세태네.
자, 세트.
맞으세요, 맞으세요.
뚜시다시 힐, 뚜시다시 힐, 뚜시다시 힐.
자, 장신 올렸으니까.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평정도 나이스.
세태가 계속 나오네. 자리 좀 살짝만 잡을게요. 이런 느낌. 자, 이번에 동결입니다.
자, 1평, 3평 썼고. 나이스. 자, 숨어주시고 동결.
숨으시고.
좋아요. 딜하러 나오고. 다음에 세태조는 그냥 다 맞는 거예요.
그 딜러만 숨는 거예요. 딜러, 양꾼 제외 딜러분들만 숨으시는 겁니다. 나머지는 다 밖에 계세요.
딜러분들은 그냥 맞으세요.
아, 반대로 해야겠다. 자, 죄송.
아이템을 사용하세요.
자, 다 맞으시고 힐러랑 양꾼만 숨는 거예요. 힐러랑 양꾼만 숨는 거예요.
네, 저만, 예, 패트만 숨을 거예요. 다들 맞으세요.
계속 딜하시면 돼요, 딜러분들.
자, 세태.
아마 뚜시타시가 세트탱 가능성 100%.
자, 뚜시님 바로 주시고.
뚜시 다시 힐. 좋아요.
좋아요.
경로.
자리
모래 먹고 썼어요.
자, 2번 브레스 보고 한번 잡아볼게요. 2번 브레스 보고 한번 빠져.
준비.
자, 멘테 포킬 준비. 멘테 포킬 보셔야 돼요. 자, 나가서 죽여주세요 그냥. 그냥 죽여. 세타에 그냥 무시하고 그냥 딜할게요.
경로.
평정.
제발.
아,
이게 뭐야.
잘 됐네요. 근데 소형 두 개네요.
게임을 시작하자.
예, 안녕. 예, 안녕님이랑 그 백성기님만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 쇼다종님하고 영수님도 이쪽으로 오셨어요.
이쪽으로.
지금 존나 매력 있어.
편하게 하시면 되고 붙여잡아도 될 것 같아요.
저 캐릭이 효자동님이세요.
네.
다음 주부터는 그냥 판 나눠서 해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판을 나누는 게 뭐예요?
1357 왼쪽, 2468 오른쪽 그냥 입구 컷으로 그냥.
그거 쫄 전도할 때 좀 delay가 심해서 좀 별로라고 하던데.
전도?
그러니까 이게 3패 때 쫄 오는 속도가 너무 차이가 나서.
아, 그래요?
뭐 전 잘 모르겠어요. 뚜시님한테 그렇게 들었어요. 정확하게는 저희 카빙공대 했을 때도 첫줄 때 그렇게 입구 컷 했다가 조금 늦게 와서 위험했던 기억은 있어요. 아, 근데 소들 어깨는 조금 좀 그러네.
어깨는 도대체 언제쯤?
타이님이 좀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자, 18kill 남았습니다. 타이님 엄청 이쁜 거 같네요.
형님은 엄청 제한할게요.
자, 12kill 남았어요.
이 페이스 유지하시죠. 전혀 요청하지 마시고. 진짜 이쁘게 잘 쌓이고 있네요.
네.
그 멘탱일 넘어갈 때 레이븐님 같이 넘어가서 저주 해제도 바로 같이 봐주세요.
오케이. 레이븐님도 같이 저 따라오시고요. 저주 해제 좀 봐주시고 레이븐님. 그 두루콜 있을 때 그 타이님이 카빈 저주 해제 좀 봐주세요. 카빈 자주.
자, 탱 이동할게요. 탱 이동. 자, 힐러 이동.
자, 6마리 마무리해주고 넘어오세요, 나머지 분들.
그 백성기님이 카빙 공수 유지하고 계시고 대걸레
나이스. 방금 잡아서
히든 빵빵덕님이 수시타시 공수 유지만 해줘요. 빵빵덕님이 수시타시 공수 유지.
도전한 대가를 치르게 해주자. 불타라.
아, 내 싸이.
자, 머리 돌려주시고 좋아요. 바꿔놓고 딜 시작.
자, 조금만 집중합시다.
반대편에 넘어갔어요.
네, 어그로 뺏지 말아줘요. 투시님 부탁드릴게.
디컷 할게요.
네, 뭐 너무 뭐 빡세게 할 필요는 없으니까.
자, 저주해제 나이스.
자, 곧 클래시컬 옵니다.
자, 안불 보호막 나이스 보호막. 자, 드루콜
드루이드 그 타이님이 카빙 저주해제, 타이님이 카빙 저주해제.
멘탱 공수 다시 넣어주세요.
최대 사거리 저희는 공포 안 걸리니까 참고 좀 하시고.
저 불렀습니다.
자, 두 번째 클래시컬 와요.
저주해제. 저주해제 나이스. 자, 얼방.
마법사 얼방, 법사 얼방, 법사 얼방. 카빙 그 마법 패지 잘 가져요. 카빙 변이 걸릴 수 있어. 카빙 변이 걸릴 수 있어.
이렇게 됐어요.
저주해제.
이거
보고 가시죠. 클래스콜 보고 갈게요.
잠깐만 D컷 할게요. 자, D컷 해요. 20%대 3패니까.
했어요.
예, D컷 해요. D컷.
저주해제. 자, 대가리 돌려, 대가리 돌려, 대가리 돌려. 오케이. 자, 넘기시죠.
오케이, 넘겨요.
자, 넘기고, 자, 3패 되면 딜전들 다 그냥 와서 전도발 쓸 생각하세요. 공포 8초정. 자, 공포 때문에 못 쓰는 일 없게 공격으로 잘 유지해주고.
자, 전도 준비하세요.
공포 나옵니다.
배추님이랑
공포가 좀 겹칠 것 같아요.
자, 냉덕 깔아주고.
집중.
자, 안 들어왔어. 자, 다 와. 와가지고.
아, 늦었다. 씨.
자, 전도발 있고. 자, 카운트 3, 2, 1. 다음 이어주고. 좋아. 빡깡 쳐줘요, 그냥. 오케이, 됐어, 됐어. 넘어가. 마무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량꾼 무기수리. 고생하셨어요. 자, 버프 묶으시고 바로 화신 출발할 준비할게요.
어딨어?
고생하셨어요.
수리 로봇 여기 있다.
저 주소 끝났으니까 공수 한 번만 리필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이럴 수가.
이곳의 주인은
안불장.
오, 흉갑 2개 나왔다.
뭐야 이거 진짜로.
야, 이씨.
잠깐만요. 뭐 좀 뭐 하나 좀 뭐 있는 것 같은데? 잘못 봤나? 안불장
흉갑 2개 나왔는데 나 500골 빌려줘.
얼마 하네요. 버프부터 묶으세요.
오늘은 양꾼 날인가?
선생님들 버프부터 묶으세요. 한 40분, 44분 사이 남은 것 같은데.
아, 이